아빠, 이거 뭔지 알아요? 봐봐요.
예.
이게 뭐예요?
이거 저기 있네. 어? 임신했나?
예.
6개월 됐어.
8주.
애 안 죽었는데.
아니, 몰랐어.
남잔가, 여잔가.
아빠 할아버지 되네요. 예? 할아버지 되다, 할아버지.
안 좋아, 아빠?
응?
안 좋아?
소감. 아빠 소감, 소감.
왜 안 좋아, 좋지. 이름을 지어야지.
이름?
어.
지금은 태명은 배 잘 딱 붙어 있으라고 딱지, 딱지.
딱지.
<laughs> 딱지.
아, 여잔가 남잔가도 모르는데.
모르지. 아빠는 그 아들이었으면 좋겠어, 딸이었으면 좋겠어.
어?
아들이었으면 좋겠어, 딸이었으면 좋겠어.
아들.
왜?
아, 처음에는 아들이 좋지.
저 아들 좋아요?
예, 그 두 번째는 딸.
우린데.
아니, 아니.
딱 둘. 이제 사진 찍어가요, 아빠.
응?
사진 찍어가야지.
어디?
이 사진 찍어야지.
사진 한번 찍어줘.
아빠 찍어가요.
응?
한 장인데?
아빠 사진 찍어.
응?
아빠 사진 찍어놨는데? 들고 있어봐요, 이렇게.
들고 있어, 아빠.
예, 되게 유인 봐요.
그만.
얼굴 가리면 안 되지. 이렇게. 저기, 저 봐야지, 아빠. 카메라. 뿌이.
오빠. 안 좋아?
무엇이?
안 좋아?
무엇이?
손주 생겼는데.
어?
손주 생겼는데.
내가 안 좋다겠나? 좋다겠지. 여보세요? 같이 앉아.
응.
응. 또 와가지고 계속 그거 꽃 사갖고 와야 된다고. 장인어른이랑 같이 있는데도.
냄새 좋아?
응? 좋아요.
응, 냄새 좋다.
안 나는데?
냄새 안 나? 안 나는데 그게 좋은 거야.
나? 그거 잔뜩 하더라.
어.
안녕하세요. 아빠, 봐봐.
야,
아, 감사합니다, 아버지. <laughs> 어, 뭐예요, 아버지?
어?
애기 옷?
응.
어.
옷이야. 유림이 같아서 양말하고.
이든아, 할아버지가 옷 사왔다, 옷.
양말하고.
우와, 감사합니다, 아버지. 할아버지 잘 신을게요.
어,
어때, 아빠?
잔다.
어때? 예쁘지?
응. 유림이랑 간우는 우는 걸 못 봤는데. 그리고 시럽게 켰지.
그래요.
때리 뭐, 밥 달라 소리도 않고.
어, 눈 뜬다.
그래도 얌전하대요.
응.
지금 밥 먹어서 그래요.
어?
지금 밥 먹어서 와가지고 애기 잠깐 보고 가려고요.
그래도 얌전.
<laughs> 좀 더 이따 가세요, 아버지.
그거지.
식사하시고 많이 보고 가세요.
어.
그 처음 오시는 건데.
아니, 우리 가지 뭐, 이제. 조금에.
25분? 와가지고 이야기한 지 벌써 오래됐나?
영상이랑 달라, 생긴 게.
어, 늘 그렇더라. 응. 누구야? 이름?
덩치 크지? 어?
기억 안 나요, 아버님.
저기, 이 당성모.
아.
당성모, 저 동생인데, 뭐, 나보고 맨날, 예?
누가 울렸어? 누가 울렸어? 누가? 이든. 괜찮아요.